아멘. 이 시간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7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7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열매 맺는 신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 17절부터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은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함께 읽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유대인 랍비들에게는요, 항상 말씀을 가르치기 전에 이 랍비들은 이렇게 말하기를 좋아한다고요. 어떻게 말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가 너희의 믿음을 좌우할 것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네 가지의 예를 준다고요. 첫 번째가 천천히 배우고 금방 잃어버리는 제자. 두 번째는 천천히 배우고 천천히 잃어버리는 제자. 세 번째는 빨리 배우고 빨리 잊어버리는 제자. 네 번째는 빨리 배우고 천천히 잃어버리는 제자. 여러분, 스승 입장에서 어떤 제자가 가장 좋은 제자일까요? 네? 그렇죠. 빨리 배우고 천천히 잊어버리는 제자. 그러니까 오래 기억하는 제자가 좋은 제자라는 거죠. 그럼 반대로 어떤 스승이 좋은 스승일까요? 쉽게 가르치고 오래 기억나게 하는 게 좋은 스승이라는 거죠. 여러분, 당시 최고의 스승이었던 예수님께서는요, 쉽게 가르치셨어요. 하지만 오래 기억될 수 있도록 했다는 거죠. 쉽게 가르쳤고 오래 기억되도록 하는 방법, 뭘로 설명하셨을까요?
그죠? 예, 비유에 대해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설명을 하셨다는 거죠. 우리는 어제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에 대해서 읽었어요. 그리고 잘 아는 비유이기 때문에 어제 말씀에서 우리 정 목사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를 중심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 드디어 예수님께서 비유를 풀어주시는 장면이 등장을 하는데 우리가 두 가지를 좀 주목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어디에나 떨어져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네 가지 밭이 등장을 하죠. 어떤 밭, 어떤 밭, 어떤 밭, 어떤 밭이죠? 길가에 떨어졌고, 돌밭에 떨어졌고, 가시떨기에 떨어졌고, 좋은 밭에 떨어졌어요. 그럼 질문, 여러분, 우리가 이 비유를 접할 때마다 늘 어떤 밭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죠? 좋은 밭. 왜요? 그래야 30배, 60배, 100배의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 맞는 말인데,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좋은 밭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사실은 한 가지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이 전제가 너무 중요한데 그게 뭐냐면, 씨는요, 장소가 어디든 상관없이 반드시 떨어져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 오늘 본문에는 이 네 가지 밭이요, 네 사람의 마음을 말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네 가지 밭은요, 사람이 믿음으로 어떻게 자라나는가, 어떻게 영적으로 성숙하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네 가지의 유형, 한 사람의 마음 밭에서 일어나는 네 가지의 밭을 보여주는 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곳이 길가든 아니면 그곳이 돌밭이든 그것이 가시떨기이든 그건 우리의 마음의 상태이고, 그 상태와 상관없이 반드시 씨는 떨어져야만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씨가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만약에 그 씨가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면요, 좋은 밭이 반드시 강조되는 게 맞아요. 근데 그 씨가 하나님 말씀이기에 그 말씀이 마음의 상태와 상관없이 무조건 떨어져야 한다는 거죠. 믿음이 좋을 때도 말씀은 떨어져야 하고, 믿음이 약해졌을 때도 말씀은 떨어져야 되고, 또 의심이 많이 들 때도 이 말씀의 씨는 떨어져야 돼요. 심지어 시험에 들었을 때도 반드시 말씀의 씨는 떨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그 마음 밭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좋은 밭에만 말씀이 떨어져야만 한다고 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좋은 밭에 말씀이 떨어지면. 그러면 좋은 밭은 당연히 말씀의 은혜를 받을 겁니다. 근데 좋은 밭에만 말씀이 떨어지면 그 사람들만 은혜를 받을 뿐이지 다른 사람들은 다 이 말씀의 은혜에서 제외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는 길가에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돌밭고 가시밭에 떨어지는 것을 경험함으로 인해서 어느 순간 말씀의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서 마음이 좋은 밭으로 변화시키고 좋은 땅으로 변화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말씀의 씨는 오늘 이 새벽에도 떨어져야 되고 또 여러분의 오늘의 매 순간마다 반드시 말씀의 씨는 떨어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능력이 나타나고 그래야 열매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에게는 텃밭이 없지만 이 어떤 교회들은 이렇게 옥상 같은 데 텃밭을 만드는 교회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어떤 책에 보니까 어느 교회에 옥상에 텃밭이 있었는데 거기에다 고추를 심었다고 그래요. 상추를 심었다고 그래요. 이 방울토마토를 심었는데 이런 열매가 솔솔이 맺히다가 어느 날 어떤 권사님 눈에 뭐가 하나 딱 보이는 거예요. 이 엄지손가락만한 수박이 하나 열린 겁니다. 신기하잖아요. 그 다들 성도들 사이에서 이 수박이 어떻게 생겼는가? 여러분, 어떻게 생겼을 것 같아요? 예. 지난해에 수박을 먹다가 옥상에서 무심코 퇴 뱉었는데 그게 그 텃밭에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겨울을 보내고 거기에서 이 싹이 나고 결국에는 이 수박이 작은 거 하나가 열리는 그런 일이 나타난 거거든요. 여러분, 생명이 있으면요, 조건이 어떻든 상관없이 반드시 싹은 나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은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 생명의 능력이거든요. 어떤 악조건도 뚫고 나올 수 있는 위대한 능력이 이 말씀의 씨에 있다는 거죠. 때로는 거부당할 수도 있어요. 방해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의 씨는 반드시 뿌려져야 한다라는 거죠. 나의 마음의 밭이 길가이든 또 돌밭이든 가시든 상관없이 말씀이 떨어져야 반드시 생명이 싹이 틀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디모데에게 바울이 뭐라고 교훈했는지 보세요. 우리 디모데 후서 4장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아멘. 이게 전도하라는 말일까요? 물론 전도하라는 말도 있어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나한테 이 말씀을 적용해 보면 이 말씀은 단순히 전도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밭이 어떤지 상관없이 언제든지 그 말씀은 뿌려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마음에 말씀의 씨앗 뿌리시기를 열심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결실을 막는 요소들과 싸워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너희들을 열매 맺지 못하게 만드는 요소가 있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말씀하세요. 그게 뭐냐면 19절 보니까 악한 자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사탄이에요. 사탄처럼 우리의 마음에 결실 맺는 것을 방해하는 게 또 있을까요? 사탄은 무조건 우리를 방해합니다. 왜 방해하냐면 말씀이 우리 가운데 결실로 맺어지게 되면 자신들이 진 거거든요. 자신들이 졌기 때문에 이 지는 것을 너무도 싫어하다 보니까 사탄은 말씀의 결실을 맺지 못하게 만듭니다. 또 21절 보니까 말씀으로 말미암는 환난과 박해가 있대요. 이 바꿔 말하면 말씀 때문에 손해보는 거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내가 세상 사람들이 누리던 것들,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우리한테는 결실을 막는 요소들이라는 거죠. 또 22절 보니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도 마찬가지로 말씀의 결실을 막는 요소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들이 모두 말씀이 열매 맺지 못하게 만드는 요소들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좋은 밭의 마음, 좋은 땅의 마음으로 이 말씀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치열하게 싸워 이기는 겁니다. 말씀이 내 안에서 내 밭에 심겨져서 온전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치열하게 싸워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결실을 막는 사탄, 환난과 박해, 세상의 염려와 재물, 유혹, 이 모든 것들과 치열하게 싸우는 장소는 딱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말씀이 내 안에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싸우는 장소는 바로 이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 마음을 지켜야만, 마음의 싸움에서 승리해야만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잠언 4장 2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잠언 4장 23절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아멘. 뭘 지키래요? 예, 우리의 마음을 지키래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영적인 전쟁이 다 펼쳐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눈에 보이는 영적인 전쟁은 다 이길 수 있어요. 대비가 됩니다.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전쟁은 너무나 치열하게 싸움이 진행이 되죠. 사탄과의 싸움, 말씀을 말미암은 이 수많은 환난과 박해와의 싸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의 싸움, 다 이 마음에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마음 지키는 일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말씀으로 인해서 30배, 60배, 100배 그 정도는 하나님께 달려 있는 거예요. 하지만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마음 지키는 치열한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화면 보시고 우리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말씀의 씨에 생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나의 마음밭에 말씀이 뿌려지게 하옵소서. 마음을 지키는 치열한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이 마음에서 치열한 영적 전쟁이 펼쳐질 텐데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의 씨를 뿌리는 우리 모든 동부교회 믿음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씨가 뿌려지면 그곳에 생명이 나타나고 반드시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상황이든지 늘 말씀이 마음에 뿌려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승리할 때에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새벽 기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